우리가 생각하는 바닥이라 함은 항상 내려가고 있는 도중인 경우가 더 많죠. 지금 당장 바닥이겠구나 싶었는데 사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순간은 바닥이 아닌 내려가고 있는, 즉 추락하는 순간이었다는 사실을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진정한 바닥이라고 느끼는 순간은 땅에 다리가 닿았을 때, 그때 비로소 아, 내가 느꼈던 순간들이 추락의 순간이지 바닥이 아니었구나. 진짜 지금 내가 맞닿은 이 땅에 닿은 지금 이 순간이 진정한 바닥이구나를 느끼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럼 그때 우리는 또 두 가지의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땅을 박차고 내려올 때만큼의 중력으로 더 치고 올라가서 더 높이 튀어오르든, 아니면 그 자리에서 다리가 부러져서 무너지든, 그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이라는 단어를 쓰다 보니까 뭔가 내가 내 의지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기존에 어떤 준비 운동이나 트레이닝이 되어 있지 않는다면, 즉 우리의 근육이 유연하지 않다고 한다면 그 중력으로 인해서 내려오는 순간에 다시 그거를 박차고 튀어오르는 유연성은 가지기 힘들 겁니다. 그래서 항상 무너지는 순간에도 다시 올라갈 수 있으려면 유연함이 필요한데, 이 유연함은 후흑학에서 후에 해당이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스스로를 내려놓을 수 있는 유연함, 본인의 부족함을 인정할 수 있는 군자다운 모습, 그리고 더 멀리 볼 수 있는 혜안, 이런 것들을 위기에 처한 상황일 때도 발휘할 수 있어야만 그 밑바닥에서 다시 치고 올라가는 것이 가능해지겠죠. 제가 일전 영상에서 모든 것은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영상을 보시면 우리가 성공하고 있는 모습, 우리가 실패하고 있는 모습, 그것은 일종의 현상일 뿐이지 우리 자체가 달라지는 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스스로를 더 이해하고 더 발전시키면 어떤 상황에서도 극복할 수가 있는데, 한 가지 희망적인 것은요, 이 바닥이라는 것이 굉장히 침착하고 공정하게 우리를 늘 그 같은 자리에서 기다려준다는 겁니다. 바닥은 도망가지 않아요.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추락하시고 아무리 밑으로 내려가신다고 하더라도 바닥은 늘 바닥에 있습니다. 바닥의 자리를 결코 벗어나지 않죠. 성공은 한번 어떨까요? 우리가 성공을 다다르려고 노력하고 결국 그 위치에 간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같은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려주진 않잖아요. 늘 다른 모습과 늘 다른 위치, 그리고 다른 형상으로 우리를 피해가고 또 다 닿은 것 같지만 일부일 때도 있고, 하지만 바닥은 아닙니다. 바닥은 온전한 바닥이에요. 온전한 바닥의 모습으로 침착하고 전혀 허세 없이 우리들을 기다려주고 우리들을 받아들여줍니다. 그래서 저는 바닥이 그런 존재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 가지 일로 힘든 상황을 겪게 되시는 분들 계실 거고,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느 순간에는 꼭 한번 그런 바닥을 갈 수 있는 기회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바닥을 부정적인 거라기보다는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밑바닥에 가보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하면 밑바닥을 경험한다는 건 그만큼 엄청난 시도와 노력을 기울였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성장할 수 있는 굉장한 기회고 축복입니다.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책이나 영상들을 살펴보시고 시간이 지날수록 노력들을 많이 하시겠지만 우리에게 늘 바닥은 침착하게 평온하게 그 공간에서 계속 우리를 기다려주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바닥으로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바닥은 늘 스스로를 다른 곳으로 이동시키거나 피하지 않고 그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가 발을 내딛고 다시 올라가든 무너지든 그것은 우리의 유연함에 달려 있겠지만 늘 바닥은 그 위치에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늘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느껴지는 생각들을 앞으로는 유튜브에 지속적으로 남겨보려고 해요. 그래서 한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힘든 시기를 겪든 즐거운 시기를 겪든 어떤 것을 하든 간에 제가 한 인간으로서 작은 도움이나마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